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5일 화요일 인생의 소망 하나님의 기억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8장 1절부터 12절까지를 묵상합니다. 1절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자, 하나님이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가축들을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한 메시지일까요? 노아의 홍수가 시작된 다음에 40일 동안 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150일 동안 물이 범람해서 모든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을 덮고 그렇게 6개월이 넘는 시간이 비와 바람과 파도가 넘실대는 시간이었습니다. 궁창 위에 물이 쏟아져 내리고 땅속에 있는 깊은 샘물들이 다 터져나와서 정말 거대한 물로 뒤덮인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거기 위에 달랑 하나 방주가 놓여 있습니다. 방주가 뭐 축구장 크기만 하고 대단히 큰 것 같지만 온 세상에 비해서는 점 같은 작은 존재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지키심 아래서 그 비바람을 겪어가면서 버텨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속에 있는 노아의 가족을 생각해 보십시오. 빛도 없습니다. 어디로 갈지도 모릅니다. 얼마나 불안하고 지쳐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노아의 가족을 기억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완전하게 살아가고 믿고 사는 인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방주의 삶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구원자로 모시고 우리 삶의 현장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 많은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고, 때로는 붙들 것도 없고, 때로는 좌절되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암흑 같은 시간을 보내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방주 안을 선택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오늘도 믿고 달려가십시다. 하나님이 1절 하반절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자, 하나님은 바람을 주관하시고 물을 주관하시는 창조주가 되십니다. 여러분, 궁창 위에 물이 쏟아지고 땅속에 깊은 샘이 쏟아지는 정말 대단한 물이 온 세상을 덮은 그 물을 누가 통제하겠습니까? 하나님 바람을 통해서 통제하시는 것이죠. 2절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을 두고 40일 동안의 비, 홍수, 150일 동안의 어떤 물의 범람, 6개월이 넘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곱째 날, 그달 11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자, 물이 이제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방주가 어떤 산에 도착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방주를 정착시킨 것이죠. 여러분, 정말 여러분 배 타보신 분들 알잖아요. 배 출렁거림을 멀미하기 시작하면서 얼마나 괴롭습니까? 6개월이 넘는 시간을 물 위에 떠돌아다녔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제는 정착돼서 물이 빠질 동안 그곳에서 정착돼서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전하게 아라랏산에 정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관하신 것 다스리심이에요. 자, 그러나 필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왜냐하면 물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5절 물이 점점 줄어들어 일곱째 달 곧 그달 초 하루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자, 아라랏산에 도착했지만 몇 달이 걸치고서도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물이 계속적으로 빠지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빠졌습니다. 그리고 6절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7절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자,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아마 해가 보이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창문을 열 수 있는 환경이 돼서 창문을 엽니다. 빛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상황이 어떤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노아는 까마귀를 보냅니다. 8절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이거 다음에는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비둘기는 이렇게 집으로 오는 습성이 있잖아요. 비둘기가 물이 아직도 차 있으니까 이렇게 머무를 곳을 찾지 못하고 다시 돌아오는 걸 보면서 아직도 물이 많구나 파악한 것이죠. 자, 바깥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노아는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한편으로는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릴 때가 있고 적극적으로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노아는요, 두 가지를 같이 한 것이에요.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 다음에 내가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을 준비한 것입니다. 이제 방주가 다 방주에서 나올 때가 되면 이제 하나님의 예배를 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제 정착해야 되는 모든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또 동물들을 다 케어해야 되고, 그래서 조급하거나 서두르지 않지만 천천히 확인하면서 준비하는 노아의 지혜를 볼 수 있습니다. 10절 또 7일을 기다려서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 내놓음에 저녁 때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자, 모든 상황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자꾸 보낸 게 아니라 7일 만에 다시 보냅니다. 일주일 만에 상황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12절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자, 노아는 이 두 가지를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기다릴 줄 알았고요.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분별하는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요. 하나님, 제가 지금 기다릴 때입니까? 하나님, 요것 하나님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될 때입니까? 기다리는 것이죠. 그리고 움직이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내가 이것이 맞다고, 이것만 돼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려놓아야 돼요. 그러나 모르기 때문에 try 하면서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바라보는 소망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2013년 여러 개의 말씀을 주시고 약속을 주시고 언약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약속들이 다 이루어질 것이에요. 기다려야 합니다. 믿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의 삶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움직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두 가지를 잘 겸비하는 균형 맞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서가시기를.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신 주관하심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삶인 것을 여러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오늘도 고백하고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